하, 너무 떨려요. 어, 너무 떨려. 좀 나름, 나름 꾸며봤습니다. 열심히. 아, 이거까지. 포스트 시즌 기념구 이거 어디다 놓지? 아, 좋다. 아, 좋다, 좋다. 아하하하. 그리고 이제 포스트 시즌 후드티도 입었습니다. 아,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하, 이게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비가 와서. 비가 와서 그래. 이게 또 중간에 비가 와가지고 서스펜디드 되면은 또 이거 진짜 골치 아프거든. 작년에 때, 작년이었나? 엄청 시끄러웠잖아요. 그때 한국 시리즈 때. 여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경기를 할지 말지 신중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지피티한테 물어봐야겠다. 오늘 한화이글스가 운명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이야. 일 차전 앞서서 내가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한화가 승리하기 좋은 저녁 메뉴 추천해줘.
뭐 한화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이라니 기대되겠다. 승리 기운을 담은 저녁 메뉴라면 뭐 힘이 나는 한식이나 기운을 북돋아 줄 수 있는 음식이 좋을 것 같아.
조금 더 의미를 담아서 메뉴를 추천해주면 좋겠어.
그렇다면 의미를 더 담아서 예를 들어 갈비찜은 간단한 뼈를 부수고 승리로 향해 나아가는 의미로 좋고, 삼겹살은 힘과 에너지를 상징해서 선수들에게도 파이팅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비빔밥은 다양한 재료가 모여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것처럼 팀워크를 상징하는 의미로도 좋지.
비빔밥 좋네. 비빔밥을 좀 시켜 먹어볼까요?
완전 좋은 선택이야.
어.
비 맛있게 먹고 한화도 승리하길 바랄게.
아... 아, 이게, 이게 참, 아니, 무슨, 아니, 무슨, 무슨 이렇게 시월 말에 비가 이렇게 많이 와. 아, 미치겠네. 아니, 비, 아, 비빔밥 시켰는데. 아. 아, 비빔밥 주문했다고. 아, 사실 어, 한화 입장에서는 오늘 좀 경기를 했어야 조금 유리한 입장은 맞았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아쉽게 됐고, 그렇습니다. 뭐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냥 뭐 아쉬움 겸 해가지고 업로드는 해보겠습니다. 아마도 내일 선발도 폰세가 그대로 나올 거고요. 근데 체력적인 측면에서 불리하다, 뭐 그리고 최원태 안 쓰고 원태인 쓸 거다, 뭐 이런 말도 있긴 하겠지만, 근데 뭐 그거는 솔직히 삼성에서 누가 나와도 잘 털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다행인 거는 경기 시작했다가 취소되면 우리는 폰세 카드를 그냥 잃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중간에 중단돼서 취소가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예 미루는 게 훨씬 낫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야, 역대급 가을 야구입니다. 이렇게까지 비 때문에, 이 가을비 때문에 이렇게 경기가 취소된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벌써 두 번이나 지금 수년이 됐죠. 야, 아쉽습니다. 우리 폰세 선수 몸 자기 루틴대로 다 풀었을 텐데 다시 좀 잘 풀길 바라겠고, 내일도 컨디션 조절 잘 하셔가지고 잘 해주길 바라겠고, 아, 쉽지가 않네. 저는 저기 <laughs> 비빔밥 시켜놓은 거 오면은 어, 맛있게 먹고 좀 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날씨 봐서 이거 후드티를 입을지 말지 좀 고민해보겠습니다. 지금 <laughs> 너무 더워. 아니 무슨 시월인데, 어? 아니 시월에 이렇게 날씨가 덥고 막 비가 내리고 막 하, 진짜 미치겠습니다. 아주 그냥.
어, 망고 주스도 주시네. 오, 비빔밥. 선수들이 한 팀이 되어 하나가 되어 <laughs> 열심히 경기에 잘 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비빔밥을 시켰습니다. 오늘 먹은 거 길이는 내일까지 있어요. 소화는 하루 이틀 걸리니까 길이는 내일까지 간다. 오늘 먹은 비빔밥 승리에 무조건 도움된다. 비빔밥을 비비면서 이글스 라인업송을 들어보겠습니다. 위하여 이글스여 이글스다. 자, 비벼졌습니다. 음, 음, 맛있는데? 짠! 다 먹었습니다. 어, 맛있네. 우리 선수들의 팀워크와 협동심, 단합력, 어, 이런 것들이 하나가 됐어. 아주 맛있는 맛이 됐습니다. 오늘 맛있게 먹었으니까 내일 경기는 무조건 승리한다.